이게 나한테 맞는 건가? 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사연들만 뽑아가지고 피드백 해드리는 피부 훨씬 좋아지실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맨즈뷰티 에디터 스완입니다. 우리가 사실 관리를 하다 보면 이제 뭐 유튜브 영상도 보고 제품도 막 알게 되고 하는데 어 이제 어떻게 써야 되는 거지? 이게 나한테 맞는 건가? 이런 게 조금 이제 헷갈리는 순간들이 있잖아요. 이제 그런 걸 위해서 저희 채널에서 이제 구독자분들이 실제로 이제 쓰시는 거를 피부 사진도 좀 보면서 피드백 해드리는 루틴 피드백 컨텐츠를 종종 하고 있는데요. 할 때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다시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올려주신 분들 중에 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사연들만 뽑아가지고 컨텐츠로 한번 피드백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는 제일 좀 많은 사연일 것 같아서 뽑아봤는데 내일도 힘차게님 글 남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올려주신 여드름 사진 보시면 피처럼 터진 자국들까지 보이고 반대쪽도 여드름이 많이 분포해 있는 모습인데, 사실 이 정도 피부 상태가 된다고 하면 일단은 병원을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 단계이긴 합니다. 피부과 방문하셔서 가능하면 피지 조절제 드시면서 일단은 근원 자체를 조금 줄여내고, 피부과 가서 압출 치료랑 연고 같은 거 바르시고 항생제 이런 거 드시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제 주변에 약 복용하시는 분들을 봤을 때 뭔가 염증 주사, 항생제 이런 것들보다 피지 조절제 그냥 드시는 게 필요할 때는 좀 복용을 해주면 확 괜찮아지긴 하더라고요. 지금 이제 보습감을 한 이 정도로 세팅해서 쓰고 계신데, 만약에 그렇게 피지 조절제를 해서 기름을 한번 쫙 말려버리면 이게 갑자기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확 가볍게 느껴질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장벽 크림이라고 하는 것들, 토리든 그 솔리드인 크림이나 피지오겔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발라주시면서 피부 자체를 좀 회복을 시켜줘야 됩니다. 글 적어주신 거 보면서 조금 마음이 안 좋았던 부분은, 저도 고삼 때 갑자기 피부가 확 뒤집어지면서 피부과도 중간중간 가고 했던 사람이지만 진짜 뒤집어질 때는 이게 진짜 끝도 없이 뒤집어지거든요. 그래도 한 가지 되게 다행인 거는 모공이 엄청 넓어지면서 이제 여드름이 나진 않았거든요. 관리만 잘 하시고 붉은기만 좀 빠지면 확 깔끔해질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피부과 방문해서 처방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, 턱 쪽이랑 여기 얼굴 외곽 쪽에 여드름이 좀 많으세요. 수부지 여드름성 피부인 것 같다. 속건조가 있고 머리가 빨리 떡지는 현상으로 봐서 수부지다. 저는 이분 상태를 보면서 딱 그냥 느껴지는 거는 일단 피부가 지금 되게 예민해진 상태고, 이렇게 턱 쪽이나 위주로 좀 큰 염증들이 생기시는 분들은 피부 장벽이 무너졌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, 그게 무슨 뜻이냐, 피부를 감싸고 있는 겉에 보호막이 좀 많이 손상된 상태인 거예요. 이런 분들은 사실 유분기를 감수하더라도 내가 원래 쓰던 것보다 보습감을 좀 올려서 사용해 주셔야 돼요. 그래야 피부가 좀 보습을 잘 받고 회복을 하게 돼요. 일단 좀 고쳐드리고 싶은 거는 각질 패드랑 클레이 마스크, 필링 젤 이런 것들이 트러블이 그렇게 많지 않은 피부에는 사용했을 때 오히려 되게 좋은 효과들이 있지만, 겉을 싸고 있는 보호막이 손상된 상태에서는 이런 각질 제거 아이템들이 더 그거를 깎아내는 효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용을 중단하시는 게 좋을 거고, 비타민씨나 뭐 레티놀 이런 거 물어봐 주셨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 엄청 우선순위는 아닌 것 같다. 장벽 회복 먼저 하시면 피부 훨씬 좋아지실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좀 지성 피부이신 분들, 아무래도 남자분들 많다 보니까 사실 이 정도는 이제 여드름이 엄청 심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고, 거뭇거뭇한 좀 색소 침착이나 피지 올라와 있는 것들은 사실 조금 더 좁쌀의 형태에 가까워 보입니다. 고민 남겨주신 거 보면 화농성 여드름 안 나지만 좁쌀이 종종 생기고 알칼리성 세안제를 쓰면 제일 크게 두드러기가 일어나 중단했고 약산성만 쓰고 있다. 클렌징 오일은 각질과 피지 제거용으로 주 일 회 사용하고 장벽이 무너진 건지 피부가 민감해진 건지 모르겠다. 뭐 이렇게 남겨주셨는데요. 자, 일단은 먼저 여드름 관련해서만 조금 말씀드리면 쓰시는 스킨케어가 가을에 쓰긴 가벼워 보이거든요. 유이크 토너나 파티온 세럼 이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이 멀티플루이드 제품이 남성용으로 아무래도 나오다 보니까 좀 가볍기도 하고 요거 말고 그냥 인테카 수딩 크림이나 아토베리어 삼육오 로션 같은 무너진 피부 장벽 회복해줄 수 있는 제품들로 갈아타셨으면 좋겠어요. 두드러기가요, 시뻘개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염증 형태로 나오는 것들은 모기 물린 것처럼 요거는 주로 알러지 반응입니다. 약 알칼리로 세안할 때 이런 것들이 생긴다는 거는 뭐 알칼리 세안제에 들어있는 뭐 계면활성제나 이런 것들일 수 있고, 피부 자체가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건조한 상태고 장벽이 좀 무너져 있으면 이런 것들이 사실 평소보다 조금 더 쉽게 생길 수 있어요. 이럴 때는 유분을 좀 감수하더라도 보습감을 살짝 올리고 올라오는 유분들은 점심시간에 조금 이제 기름종이 같은 걸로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. 이런 두드러기 혹시 너무 심해지시면 피부과 꼭 가시고요. 이런 거 만약 없이 이렇게 여드름만 보기에는 홈 케어로 해도 충분히 관리가 가능한 레벨이다. 두 번째 분도 흉터랑 색소 침착 위주로 좀 있으시고 보이는 여드름이 이쪽에 두 개, 이거 하나 정도인 것 같아요. 이 년 전에 입대 이후부터 피부가 안 좋아지기 시작해서 요즘 여드름도 많이 나고 흉터 잘 안 사라진다. 진짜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부분인데 피부가 진짜 뭘 해도 안 되는 구간들이 있거든요. 그럴 때는 딱 두 개를 시도해 보셔야 되는데, 일단은 첫 번째는 피부가 좀 건조하다라는 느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보습감을 올려서 피부 보호막을 좀 회복시켜주는 거. 그다음 두 번째는 세정력이 좋은 세안제들을 좀 멀리하고 한 일주일 정도 선크림을 안 발라보면요, 피부가 갑자기 자극도가 확 떨어지면서 좀 많이 회복을 하거든요. 그러면서 만약에 피부가 좋아진다 그러면 그거를 조금 사이클로 가져가시면 되는 거고, 이런 분들도 있어요. 피부 타입이 헷갈린다라고 하는 분들 좀 모아봤는데요. 지성인 것 같다고 해주셨고 땡기지 않으면서 여드름과 기름이 올라와서 건성은 절대 아닌 것 같다라고 하셨는데, 지금 이분이 쓰시는 세트가 영상 기준으로 이 번 세트죠. 이 번 세트인데 건조하진 않고 기름이 살짝 나온다. 근데 불편하진 않게 나오는 거 정도인 것 같거든요. 지금 요거 보시면. 그렇게 보면 어느 정도 지금 이 스킨케어는 사실 맞는 스킨케어인 거예요. 사실 이분은 완전 지성이라기보다는 조금 복합성에 가깝습니다. 왜냐면 가을에는 사실 지성 피부는 일 번 세트를 더 가벼운 세트를 써야 피부가 이제 딱 알맞게 유지가 되는데, 이분은 이 번 세트 쓰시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는 되고 있으니까 클렌징 오일 쓰신다 하면 클레이 마스크는 진짜 많이 쓴다 그러면 한 달에 한 두 번? 그 정도만 쓰셨으면 좋겠고, 왜냐면 지금 피부가 좀 회복을 해야 되니까. 그리고 스트라이덱스랑 모공 패드는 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각질 제거 이 패드는 하얗게 일어나는 각질들이 싫다 하면 써주면 좋은데 화농성을 내가 줄이고 싶다라고 하는 단계에서는 안 쓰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군인분들 좀 모셔와 봤어요. 군인분들 진짜 많이 봐주시거든요. 군대 오기 전에는 관리 열심히 해서 이제 말끔한 피부로 지냈는데 훈련소 후반기 들어갔을 때 갑자기 확 이렇게 됐다라고 말씀하세요. 이 정도라면 저는 그냥 피부과 가서 약 복용도 생각을 할 것 같은데 그러기 힘든 상황일 수도 있고, 아무래도 뭐 생활습관이나 비타민C, 그 다음에 아연, 판토텐산 이런 거 이제 드시면서 관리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근데 턱까지 번져 있다는 거는 마냥 가볍게만 스킨케어를 해서는 나을 수가 좀 없는 상태인 것 같고요. 연고나 이런 거 지금 쓰시는 것들 뭐 에크노 이런 거 잘 써주시면서 시월부터 뭐 장벽 크림 같은 거 좀 무거운 거 쓰신다고 했는데 스킨앤랩, 그다음 뭐 아토베리어, 그다음에 토리든 솔리드인 크림 그거 추천했었거든요. 그게 캡슐 형태인 게 없어서 그나마 좀 바를 때 자극이 좀 덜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추천드리고, 선크림 이거 말고 그냥 유이크 수분 선크림 같은 거 촉촉한 거 쓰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벤튼이 좋거든요. 근데 좀 건조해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더 건조해지는 거는 조금 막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얼굴 진짜 절대 만지지 마시고, 알게 모르게 본인도 좀 만지고 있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. 랜선으로 해드리는 것도 물론 되게 좋긴 한데 만나서 골라드릴 수 있으면 또 너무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사진 올려고 올리고 막 글 써주시고 이런 게 되게 정성이고, 물론 고민 뭐 해결해드리고 이런 것도 있지만 쉽지 않은 일인데 글 많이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또 이제 만나서 할 수 있는 기회도 있지 않을까요, 피디님?